엔딩 다 보기요. 각이라고요. 엔딩 다 보기. 아, 저 죽으라고요. <laughs> 아, 뭐 스킵 스킵 하면서 하면은. 안녕? 너 커다란 보석을 찾고 있는 거지? 그야 보석이 떨어지고 나서 바로 네가 왔으니까 말이지. 여기는 평범한 곳이 아니라서 그 보석까지 가는 길이 쉽지 않을 텐데 어때? 내가 좀 도와줄까? 왜 이렇게 친절하냐고? 그야 서로 돕고 사는 세상이잖아. 확실히 이곳은 평범한 마을은 아닌 걸로 보인다. 도와준다면 고맙지. 그래, 잘 생각했어. 여기는 시간의 공장이라는 곳이야. 말 그대로 시간을 만드는 곳이지. 내가 찾는 보석이 떨어진 곳은 공장이 아주 깊숙한 곳인데 내 말만 듣고 따라오면 금방 도착할 거야. 잘 따라오래. 엔딩 다 보기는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좀 쉽지 않은데요. 돌아가는 시계바늘. 이곳은 시계바늘을 테스트하는 공간이야. 바늘 중앙에 레버가 보이지? 그 레버를 당기면 신기하게도 바늘이 움직이지. 이곳을 지나가려면 바늘을 잘 움직여야 할걸? 뭐야 이거? 저기요. 저기요. 깨도 돼? 나 깰 거야. 진짜 깨나? 아, 이거 바늘 움직이게 하면 되는구나. 생각해보니까 방금 바늘 움직이게 할 수 있다 그랬잖아. <laughs> 이걸 깨고 있네. 아, 진짜네. 바늘 돌아가는 소리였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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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와, 저희 행성한국님 정확하시네요. 근데 진짜 아까부터 계속 막, 아, 이거 개소름 돋는데 뭐야 이러고 있었는데. 어, 뭐야, 아파. 하이? 어? 정말 레전드다. 아니, 떨어질까봐 무서워갖고. 아, 야, 나 점프가! 눌렀는데. 조막. 피지컬 진짜 어쩔 거야, 이거. 이 절망적인 피지컬 어쩔 거야, 이거. 난 사다리 타는 게 제일 싫더라. 난 그래서 집 만들 때 사다리 절대 안 만들어. 앞에 보이는 바늘로 진행이 불가능할 때 작동해주세요. 딱 아직 뭐 불가능한 건 없는 것 같은데? 똑, 똑. 그렇지. 아, 이게 뭐야, 되게 말이 되게 신기해. 시계바늘 돌려서 이동을 해. 되게 신기하네. 엄청난 구현력인데? 오. 깜짝아. 어?
어? 저기요? 저기요? 어떻게 올라가요? 뒤졌다가 처음부터 가야 돼요? 저 마을 주민이 따라오라 그래놓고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해. 정말 너무행. 정말 레전드다. 나의 피지컬? 정말 레전드다. 이거 뭐야, 어떻게 넘어가냐? 야, 이게 이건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나 보구만. 그렇지. 정말 레전드다. 아, 근데 진짜, 뭐 이거 어떻게 만드셨대? 어우, 야. 침착하게. 침착하게! 내 왼손을 주체하지 못했어, 방금. 내 왼손 앞으로 가는 버튼을 딱 멈췄으면 되는데, 주체하지 못했어. 아, 이러니까 똥컨 소리 듣지. 어쩔 수 없네. 침착 따윈 없습니다. 시간을 만드는 공장. 봄이 다가왔을 때 그림 안쪽을 보면 시간을 되돌릴 수 있을 것이다. 봄이 다가왔을 때 그림 안쪽을 보면, 이건 좀 안 해보셔서 모르는 건데요. 해보시면 좀 힘들어요. 뭔 일이야 이거 근데. 뭐야, 나 어디로 돌린 거야? 돌릴 때마다 한 바퀴씩 돌아가나 봐. 아, 지금이 아닌가 보네요. 저쪽이 원상복구가 안 된 것 같은데? 저쪽 시계바늘이? 가서 초기화를 하고 와야겠는데 이거? 아하. 아, 귀 간지러워. 아휴. 아, 여기서 시간을 왜 이렇게 많이 끄냐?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빡 집중. 오케이. 갑시다. 진짜 야, 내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다.
아까 여기서 처음 여기서 떨어진 게 진짜 어이없었어. 침입자다! 뭐야? 어쩌라고. 책은 읽게 해줘. 뻐꾸기가 저기 커다란 새가 어딨어? 저건 뻐꾸기인데 이 공장의 주인이지. 보기엔 저래도 시간을 조종한단 말이야. 이 다리를 지나가려면 뻐꾸기에게 들키지 않게 지나가야 해. 안 그러면 뻐꾸기가 시간을 조종해 우리를 시작 지점으로 되돌려 놓을 거야. 어떻게 뻐꾸기한테 들키지 않게 지나가냐고? 뻐꾸기는 옛날부터 모래시계가 약점이야. 모래시계 문양 위에 서 있을 때 뻐꾸기는 우리를 발견하지 못하지. 뻐꾸기가 한눈 팔 때 빨리 다리를 지나가. 모래시계요? 모래시계가 일단 잠깐만 점수. 이게 모래시계 문양인 건가? 아, 그래서 모래시계 딱 들어가면 안 들키고. 딱, 이 박자가 있네. 보는 박자가. 아, 뽑기 저 위에 있나? 가자. 마지막 점수까지. 오케이. 뻐꾸기 감시에서 벗어났다. 여긴가 본데? 아, 이거 봄이 저건데? 그림 안쪽. 일단, 어쨌든. 일단 좀 가보죠. 계절 스위치. 좋아, 다리를 잘 지나왔어. 이곳은 사계절을 테스트해보는 방이야. 아직은 계절 스위치가 작동이 안 되어 있어서 계절을 바꿀 수 없지만 저기 보이는 집의 문을 열면 작동시킬 수 있어. 문을 여는 비밀번호는 총 3자리 숫자인데 계절이 봄일 때 숫자 3자리를 찾을 수 있어. 잘 모르겠다면 다음 장으로 넘겨봐. 힌트를 보시겠습니다. 그림 안쪽을 보라고 했잖아. 지금. 그림 안쪽을 어떻게 볼까? 가려져 있는데 일단은. 그림이 가려져 있어 제대로 보이지도 않... 아, 여기 또 있네. 빠바밤밤밤. 여기서 뭔가 숫자를 찾을 수 있다는 거 아니야? 뭐지?
뭘까? 딱히 숫자로 보일 만한 부분은 없는데. 아래쪽에 꽃? 정말 레전드다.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방향이 반대네. 6, 3, 뭐야, 6이야 이거? 6인가? 6이겠지? 기다려봐. 636이라고? 이거 6 아닌데 이거? 5인데 이거? 아닌데? 5 방향이 안 되는데? 뭐야 이거 이 숫자 이거. 아, 2. 그래, 5가 아니면 2겠지. <laughs> 바본가? <laughs> 2, 3, 6? 아, 숫자가 안 보여. 2, 3, 6 어딨냐? 6 어딨냐? 6이 아니야? 6이 없는? 9인데 이거? 93, 93인가? 932? 아, 병신 93이잖아. 아유, 욕하면 안 되는데. 932? 9. 9 어딨노? 네. 이건 뭐야? 현재 계절은 봄입니다. 첫 번째 계절 열쇠. 두 개의 열쇠를 찾아라. 계절 스위치를 작동시키는데 성공했구나. 다음 구역으로 넘어가려면 이 공간에 숨어있는 두 개의 열쇠를 찾아내야 해. 계절마다 특징이 있으니 그걸 잘 활용해서 찾아봐. 열쇠 두 개를 모두 찾았다면 봄 계절에 있는 두 개의 에메랄드 블럭에 각각 열쇠를 설치하면 돼. 열쇠를 찾는 게 너무 힘들다면 각 계절에 있는 힌트 버튼을 눌러봐.
계절이 이렇게 바뀌는구만. 아까 젖은 책 그 그림 안쪽 보라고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이제 그러면? 아닌가? 공간 안쪽에서 뭐 찾으라며. 2층에 뭐 있네. 잠깐만. 네, 그림 잘 보라며. 그림. 꽃? 흰 꽃? 여름으로 바꾸면 뭐가 달라지지? 그림이 아예 바뀌네? 시계 속 그림을 부셔보라고? 아, 이게 덩굴로 올라갈 수 있구나. 아, 나 못 올라가는 줄 알았어. 아, 일단 봄 쪽 그림 좀, 봄 그림 안쪽에 뭐 있다 그랬잖아 아까. 물에 젖은 책 어디지? 여기 있다. 이거요? 그림이 아니잖아 이거. 그림, 아, 이거 왼쪽에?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나 지금 너무 당황해서 말이 안 나와. 욕심이 너무 많다. 붉은 돌이 파괴되었다. 그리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히든 엔딩 발견. 정말 레전드네. <laughs> 아, 이게 히든 엔딩이었구나. 씨, 깜짝 놀랐네. 아, 나 씨, 나 뭐 조진 줄 알았잖아 그냥. 봄이 다가왔을 때 그림. 아, 이게 그 힌트야? 아까 여름일 때 덩굴 생겼으니까 여름 만들어서 덩굴로 해서 저기 올라가 봅시다. 그럼 바꿨을 때 여기 덩굴이 생겼던 걸로 기억해. 이런 히든 엔딩이 숨겨져 있다니. 물의 전책을 절에서 준 거였구만.
아, 모든 계절이 생겨서 올라갈 수 있다고? 오케이. 뭐 해야 된다, 레버 찾아야 된다 그랬나? 레버 어떻게 찾노? 레버. 여름은 없는 것 같은데, 이제? 내려가, 일단. 자, 가을로 가봅시다. 여기 올라가 봐. 올라가서 생각해. 근데 되게 약간 계절, 이거 되게 탈출맵 되게 신박하네. 뭐야, 이거. 두 번째 계절 열쇠. 하나 얻었고. 예, 겨울에 하나 있겠죠, 이러면? 이 정도면 알고 나면 노가다네, 이거는. <laughs> 겨울은 어디에 숨겨져 있을라나? 어떻게 숨겨져 있을라나? 뭐야, 이거. 겨울은 어떻게, 아우, 겨울은 뭐가 없는데? 아, 저 반대쪽에 올라갈 수 있는 계절이 또 따로 있나 본데? 잠깐만. 가을에서 반대쪽으로 올라갈 수 있나? 아직 동굴 안 생겼잖아, 저기는. 왠지 가을일 것 같아. 가을이 아니었나? 가을이 아닌가 봐. 점프맵? 겨울 점프? 겨울 점프맵? 하, 정말 레전드다. 그래, 왠지 아니겠지 부정하고 저거 하러 간 건데 진짜 점프맵이었네. 아니에요. 부정하고 자기 부정 걸고 올라간 건데. 아니, 겨울로 간 건데 진짜 점프맵이었네. 환장하겠네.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어 이거. 아, 근데 뭐야, 근데 어렵진 않네. 다행이구만.
이러고 이제 가을인가 또? 느낌이 가을인데? 아, 아파. 빰빰빰빰빰빰빰 빠라밤밤밤밤밤. 한번 가봅시다. 느낌이 가을. 그렇지. 아니, 가을은 점수였네. 오케이, 여름으로 갑시다. 여름인가 봄? 봄인가요? 봄일까? 아씨, 봄인가 봐. 아니네, 여름이네. 다행이다. 그래서 두 개 찾았고. 첫 번째 봄은 이용도만 쓰이는 것 같아요. 이용도랑 아까 히든 엔딩. 그렇지 하고 내려주면 붉은 돌의 힘이 강해져 어딘가로 이동됩니다. 드디어 도착했네. 이곳이 네가 찾는 붉은 보석이 떨어진 곳이야. 이 장소는 공장에서 철저히 출입인 통제된 곳이라서 내가 안내해주지 않았다면 절대로 못 찾았을걸? 그래서 말인데 이젠 내가 나를 도와주지 않을래? 어려운 부탁은 아니고 그냥 저거 보이는 레버만 작동시켜주면 되는 일인데 그래서 날 도와줄 거야 말 거야? 알아서 도와줄게. 그래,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지. 이제 저 안에 있는 건 전부, 아, 혹시라도 그럴 일은 없겠지만 절대 여기서 날 봤다고 말하면 안 돼. 그러면 나는 바빠서 이만 가볼게. 도와줘서 고마워. 응? 이 레버를 해주는 게 그거였어. 빠, 좋았어. 이걸로 붉은 돌의 파편이 모두 모였어. 이제 소원을 빌어서 마을 사람들을 되살리기만 하면. 좋아, 작동했다. 소원을 말해라. 소원을 말해봐 틀어야 될 것 같은데. 소원을 말해봐. 잠깐 붉은 돌에 소원을 빈다면 또 다른 불행이 찾아올 텐데 다시 소원을 비는 게 올바른 선택인 걸까? 아, 근데 내가 그 개고생을 해놓고 여기서 안 비는 것도 좀 이상해. 그냥 빌어 그냥. 그래, 마을 사람들은 나 때문에 사라졌어. 망설일 시간은 없어. 나의 소원은 우리 마을 사람들을 되돌려주는 거야. 소원은 이루어졌다. 아, 이거 내가 사라지니 혹시? 그 순간 마을에서 다시 소리가 들렸다. 내가 사라져 혹시?
<laughs> 성공해서 마을 사람들이 다시 돌아왔어. 주인공이 붉은 돌의 소원을 빌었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은 똑같이 평화롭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붉은 돌에게 소원을 빈 대가로 주인공이 다녀간 세계에는 각각의 불행이 찾아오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 불행을 <laughs> 주인공의 선택으로 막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주인공이 붉은 돌의 파편을 나눠주지 않았기 때문에 작은 골렘은 평소와 똑같이 지냈습니다. 그리고 어둠의 골렘이 마을을 침공한 일도 없었습니다. 주인공이 황금사과의 존재를 알려주었기 때문에 마을 주민은 황금사과를 찾으러 떠났습니다. 여행을 계속하던 주민은 어떠한 사고로 인해 저주받은 마을을 발견하게 됩니다. 도전과제 달성 속삭임 마을 시작. 주인공이 문을 열어준 덕분에 공장 주민은 시간을 저장해놓는 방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 후 갑자기 시간이 멈추어 버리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한 사람만 빼고 말이죠. 시간의 공장 시작. 그러니까 제가 그 시간 그걸 한 거네? 쟤 아까 한 명이 쟤가? 저놈이? 저놈이 나쁜 놈이었던 건가? 안녕하세요. 보석의 파편의 제작자 바이골렘입니다. 운석의 충돌 때 마지막 탈출 맵이라고 해놓고 새로운 탈출 맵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깜짝 선물 같은 느낌이죠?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잊혀진 동굴과 비어버린 섬 제작자 폴스입니다. 보석의 파편 탈출맵을 플레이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세계의 마을에서 펼쳐진 모험은 다들 즐거우셨나요? 저는 바이골렘님과 함께 작업하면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같이 제작하는 기회를 주신 바이골렘님과 탈출맵을 끝까지 플레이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폴스 업데이트. 네, 두 분 다 정말 잘 만들어주셨네요. 오! 가장 좋은 보상을 얻었어. 자, 지금까지 보석의 파편 탈출맵 진행해봤습니다. 일단은 해피엔딩이라고 돼있는 엔딩으로 클리어를 했고요. 네, 플레이 시간은 1시간 반 정도 지났네요. 1시간 안에 끝내고 싶었는데 조금 길어졌네요. 어쩌다 보니까 중간에 막 뻘짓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일단은 너무 재미있었고요. 스토리도 탄탄하게 잘 짜주셨고 또 각 마을마다 풀어가는 퍼즐이 충분히 재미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 재밌게 만들어주신 저희 바이골렘님이랑 폴스 업데이트님 정말 감사드리고, 따로 또 메일 같은 거 드려야겠죠. 네, 일단 지금까지 탈출맵 봐주신 시청자분들, 두 분, 행성항공님하고 <laughs> 시계벌집, 일단 감사하고, 또 유튜브에도 올릴 예정이니까 유튜브에서도 봐주시면 감사하고, 또 Twitch 팔로우 그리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빠빠.
트레일러에서 봤어. 아! 그래서 말인데 이 돌을 가져가기 전에 나에게 조금만 나눠줄 수 있을까? 안 돼, 임마. 그래, 안 된다면 어쩔 수 없지. 나름 dropper도 해놓은 거임? Dropper 가자! 그래, 아, 이거 왼쪽에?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